자, 중국이 또다시 희토류를 털어주면서 전 세계 투자 시장을 잔뜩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희토류는요, 과거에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중국이 강력하게 꺼내들 수 있는 전략 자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미국과 중국이 서로를 못 잡아먹을 듯이 싸우고 있지만 큰 틀에서 보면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서로가 서로를 절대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큰 틀에서 볼 때는 싸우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를 놓고 경제뿐만 아니라 군사적인 부분까지 어떻게 하면 서로 잘 나누어 먹을까 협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이라고 하죠. 관세전쟁이라고 하죠. 때로는 패권전쟁이라고 하는데 이것을, 이 본질을 어떻게 이해하느냐가 우리들의 자산을 관리하는 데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중국과 미국, 미국과 중국의 꼽사리 끼어 있는 영세국가거든요. 그래서 미국과 중국의 겉으로 보이는 이 전쟁, 그렇지만 전쟁이 아니라 협상. 자, 이것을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가 우리들의 자산을 관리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 그런데 중국은요, 공산당이잖아요. 중국은 대부분 알고 계시죠? 국공합작. 자, 그러니까 중국 공산당이 있기까지 그 당시에 중국의 국민당, 그 다음에 공산당이 합작, 좌우합작, 합작을 해서 그 결과로 탄생한 것이 지금 중국의 공산당입니다. 자, 그렇다면 국공합작의 끝은 지금의 공산국 중국이죠. 그렇다면 미국과 중국 전쟁이 아닙니다. 합작입니다. 미중 합작의 끝은 무엇일까? 이것을 잘 이해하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우리들의 자산, 앞으로 몇십 년 동안이잖아요. 자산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매우 중요한 포인트다. 이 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중국이 희토류를 틀어주는 이유는 다 알고 있죠. 자, 희토류라고 하는 것은 첨단 반도체와 AI 개발에 쓰이는 필수적인 자원입니다. 필수적인 자원이죠. 동시에 미국 경제의 아킬레스건이죠. 희토류가 없으면 AI, 미국 경제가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트럼프의 가장 아픈 곳을 건드린다 할 때는 희토류를 가지고 올 수밖에 없는 거죠. 구체적으로 희토류는 전기자동차, 로봇, 풍력 발전 등의 핵심 부품인데 이 희토류를 채굴하는 것에 그 60% 가까운 58%, 그 다음에 채굴하고 실제 제품에 이용되기 위해서 재련하고 제조해야겠죠. 그 90%와 각각 92%를 중국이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희토류가 없으면 AI 전 기술 공정이 돌아가지 않는다.
자, 희토류는 미국 측면에서 단순히 매장량이 적은 것뿐만 아니라 분리하고 정제 과정에서 엄청난 독성 폐수와 방사성 슬러지가 배출되기 때문에 진입 장벽이 매우 높습니다. 그러니까 선진국에서는 그 같은 노동에 종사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자, 생산 원가는 당연히 높죠. 그런데 중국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낮춰서 글로벌 공급망을 독점하고 있는 상황이다. 근데 중국은 틈만 나면 희토류를 이용해서 세계 경제 헤게모니를 계속 유지하려고 한다라는 거죠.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처음에 트럼프는 발끈했습니다. 곧바로 중국 추가 관세 100%를 꺼내들었지만 하루를 넘기지 못하고 유화적인 메시지를 주면서 주저앉았죠. 타코라고 많이 들어보잖아요. 큰 소리 쳤다가 꼬리 내리는 타코, 트럼프의 타코. 그래서 트럼프 always chickens out. 자, 치킨은 닭이죠. 겁쟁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큰 소리 뻥뻥 치고 바로 돌아선다. 자, 그래서 비아냥거리는 뜻으로 타코라는 말을 쓰는데 이번에도 결과적으로는 그런 현상이 났죠. 자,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관세전쟁은 앞서 말씀드렸죠. 제로섬 게임이 아닙니다. 전 세계 경제 패권을 놓고 미국과 중국이 각각의 영역을 정하고 있는 과정, 협상으로 봐야 됩니다. 즉, 겉으로는 싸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미국과 중국이 상호 합작을 목표로 협상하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의 중국 공산당이 존재하게 된 이유 역시 국공합작인데, 최근에 미국과 중국의 관계를 보면서 저는 중국 공산당의 국공합작이 오버랩됩니다. 자, 트럼프는 우리가 잘 알고 있죠. MAGA, 위대한 미국이죠. Make America Great Again, 즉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는 역설적으로 이야기하면 지금의 미국이 더 이상 위대하지 않다는 것을 트럼프 스스로가 자인하고 있는 셈입니다. 자, 그럴 만도 한 것이 한때 세계 최대 수출국이자 제조업 강국이었던 미국은 지금 1년에 선박 한 척도 제대로 만들지 못할 만큼 처참하게 무너졌고, 글로벌 컴퓨터 시장을 쥐락펴락했던 인텔은 뒤처진 기술 격차를 줄이기 위한 투자금조차 구걸해야 할 형편에 이르렀지만 그마저도 생존을 자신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포드 자동차 회사 유명하죠. 미국의 자동차 시장은 언젠가부터 일본과 한국산 자동차가 1등, 2등을 다투고 있고, 자동차의 도시 디트로이트는 불황자가 넘쳐나는 유령도시로 전락한 지 오래되었습니다. 심지어는요, 중국 정부의 수입 정책의 변화에 따라 중국도 40억 인구잖아요. 미국의 자랑이기도 한 빅테크 기업 애플, 테슬라, 엔비디아 등의 주가가 출렁거립니다. 자, 이런 형국이니까 글로벌 퍼스트, 미국의 자존심은 구겨질 만큼 구겨져 있죠. 오죽하면 그래서 미국은 금 본위제에서 달러 본위제로 바꾸면서 달러가 금보다 더 귀하다던 미국이 다시 최근에 금 모으기 운동에 돌입했습니다. 또한 얼마나 급했으면 투자의 구루 워런 버핏이 쓰레기라고 했던 디지털 화폐를 국가 전략 자산으로 비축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자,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세계화를 천명했던 대통령은 미국의 레이건입니다. 그래서 레이건의 신자유주의를 원인으로 지목한 트럼프의 지적은 원칙적으로 맞습니다. 그때 이후 경쟁력을 잃은 미국의 제조업이 눈에 띄게 쇠락하기 시작했고, 줄어드는 일자리와 가계소득 감소를 보전하기 위해서 특히 미국의 공화당을 중심으로 세금을 줄이면서 지출을 늘리는 정책으로 대응했는데, 반면 민주당, 특히 클린턴과 오바마는 제조업을 보호하고 복지를 늘리기 위한 정세로 선회했지만 그때는 이미 많은 공장들이 미국을 떠난 상태였습니다. 그나마 바이든 정부에서 보조금 살포를 통해 가지고 해외로 이전했던 떠났던 공장을 다시 미국으로 불러들이는 리쇼어링을 강력하게 추진했지만 그땐 시간이 부족했죠. 그 사이에 트럼프가 재집권했습니다. 일기 때와 마찬가지로 부자 감세라는 서민복지라는 양립하기 힘든 정책을 앞세웠지만 금고는 이미 텅텅 비었고 내일 망해도 괜찮을 만큼의 빚이 쌓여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보면 트럼프가 지금의 경제 상황을 전시 상황으로 선포하면서 강력한 제조업 부활을 선언하고 탈세계화와 고율의 관세로 말도 되지 않는 깡패짓을 하는 것이 조금 이해되는 측면도 있습니다. 다만 브레튼 우즈 체제 이후 80년 동안이나 세계 통화 패권을 거머쥐고 아무런 제약도 없이 막막 찍어낸 달러로 쌓아올린 미국의 국부 그리고 패권 노름을 생각하면 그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억지 주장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지금의 미국은 무엇이라도 해봐야 할 상황인 것은 맞습니다. 결정적인 이유는 중국이죠. 중국의 비약적인 성장이었습니다. 예컨대 중국은 한때 미국 국채의 단골 매수자로 보유국 1위였고 덕분에 미국은 매년 엄청난 재정 적자를 국채를 찍어내면서 메꿀 수 있었죠. 대신 중국은 40억 인구와 값싼 노동력을 바탕으로 세계의 공장을 자처하면서 직간접적으로 미국의 소비시장을 장악했습니다. 즉 중국은 그동안 미국이 부채 돌려막기의 일환으로 발행한 막대한 규모의 국채를 떠안아주면서 그로 인한 미국 경제의 인플레이션과 물가 상승조차 중국의 저가 제품을 무한정 공급하면서 막아주었죠. 당연히 중국 경제도 비약적으로 성장했기 때문에 여기까지 보면 미국과 중국은 서로에게 유익한 파트너였습니다. 그랬던 중국이 달라졌습니다. 실제로 지난 2001년 기준 중국의 미국 국채 보유량은 무려 1조 3,160억 달러에 달했지만 불과 4년이 채 되지 않은 2025년 3월에는요, 7,654억 달러로 절반 가까이 급감했습니다. 그 결과 미국채 보유 국가 순위도 일본과 영국 다음에 중국입니다. 3등으로 떨어진 거죠. 그나마 지금 보유하고 있는, 현재 가지고 있는 국채 물량마저 언제든 쏟아 부을 수 있다는 섬뜩한 경고조차 은근히 흘리고 있습니다. 그것은 전쟁으로 따지면 미국을 향해서 핵폭탄을 날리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자, 이 같은 현상을 트럼프의 도발, 즉 트럼프 1기와 2기에서 중국을 향한 관세 전쟁의 결과로만 이해한다는 것은 너무 순진합니다. 왜냐하면 2등의 목표는 1등이기 때문이죠. 즉 미국이 위협을 느끼면서 중국에 대한 노골적인 경제 전쟁을 선포한 시점과 시진핑의 중국이 준비를 끝냈다고 판단한 시점이 일치했을 뿐입니다. 다만 트럼프의 관세 전쟁이 트리거가 되었을 뿐입니다. 자, 이것은요, 특히 중국을 비롯한 공산당 국가들이 그들의 세력을 확장하기 위해 사용하는 통일전선 전략을 연상케 하는데, 이 전략은 우리가 국사 시간에 배웠죠. 자신의 세력만으로는 독자적으로 적을 제압하거나 세력을 확장하기 어려울 때 비공산주의 세력 등과 연합해서 공동의 목표를 달성한 후 그때까지 한편이었던 다른 세력을 도발하고 최종 승자가 되는 전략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의 중국 공산당이 존재하게 된 통일전선 전략이 어떻게 전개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면요. 1차와 2차에 걸쳐서 그 당시에 중국 국민당과의 국공합작으로 전개되었는데, 1차는 1924년에서 1927년, 그리고 2차는 1937년에서 일본이 패망한 1945년까지였습니다. 결과적으로 통일전선 전략은 지금의 중국을 탄생시킨 전환점이었는데, 1차 국공합작 당시에 중국 공산당은 불과 수백 명밖에 되지 않았던 군소정당에 불과했지만 국공합작 이후에 상하이를 중심으로 도시 노동자들 사이에서 빠르게 세력을 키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1927년에 공산당이 너무 급속하게 확장하니까 그것을 경계하기 위해서 국민당 우파의 공산당원 대학살, 일명 상하이 쿠데타라고 하는데 그것을 끝으로 1차 국공합작은 막을 내렸습니다. 그때 전체 공산당원의 80%가 몰살당했다고 합니다. 어쨌든 이 같은 1차 국공합작은 비극으로 끝났지만 이후 마오쩌둥이 농민들을 규합하여 동남부의 양쯔강 이남에 있는 장시성을 중심으로 거대한 소비에트 공화국을 건설하면서 무려 1000만 명 이상의 세력으로 부활했습니다. 엄청나죠. 그런데 국민당이 대규모 공격합니다. 자, 그래서 또다시 몰살 직전에 처했던 마오쩌둥의 선택은 그곳으로부터 무려 9600km, 960이 아니라 9600km나 떨어진 서북부 산시성으로 근거지를 옮기는 것이었는데 약 1년에 걸친 대이동은 역사 이래 인류가 단일 군사적 목적으로 행한 최대 기록이었다고 하며 장시성을 떠난 10만 명 내외의 공산당원 가운데 겨우 3,000명, 사실 중도에 합류한 인원을 포함하면 약 6,000명 정도라고 하는데 어쨌든 엄청난 인원이 강행군 중에 다 죽었습니다. 그만큼 엄청난 행군이었는데 그래서 중국 공산당은 그 사건을 대장정으로 부르면서 중국 공산당 정통성의 기반으로 삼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장정을 통해서 기사회생했죠, 중국 공산당이. 그 이후 산시성을 중심으로 다시 세력을 확장하는 동안 중국 국민당은 공산당과의 내전과 일본의 침략에 맞서는 항일투쟁 사이에서 우선순위를 놓고 내부 갈등을 벌이다가 마침내 내전을 중시하는 장제스가 반대 세력으로부터 강제 구금당하는 시안사변, 1936년 이 시안사변을 계기로 내전을 중단하고 항일 투쟁을 위한 협상이 이루어지면서 공산당 역시 국민당으로부터 합법적 지위를 인정받게 된다. 이것이 제2차 국공합작의 시작이었죠. 따라서 그 이듬해 중일전쟁이 발발하고 2차 국공합작이 진행됐고 이때의 합작은 일본이 패망할 때까지 이어졌으나 이후 일본이 패망하고 나니까 다시 내전이 재발해서 공산당이 최종 승리했고 지금의 중국이 된 거죠. 자, 그러니까 공산당 중국은 협상은 하되 그 협상의 결과 자신이 결국 승리하겠다, 내전을 통해서 정권을, 패권을 장악하겠다, 이 의도는 분명히 있습니다. 자, 있는데 지금 상대가 미국이잖아요. 또 중국이든 미국이든 서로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에서는 이것을 제로섬 게임, 한쪽이 죽어야 끝나는 전쟁이 아니라 그들 나름대로의 군사적이든 경제적이든 땅 따먹기 협상하는 과정, 끊임없는 미국과 중국의 합작으로 우리가 이해해야 한다. 즉 중국의 국민당과 공산당의 두 번에 걸친 국공 합작이 그동안의 미중 관계와 너무 닮아 있다는 사실입니다. 즉 경제적으로는 보잘것없었던 중국으로서는 당연히 미국과의 합작이 절실했지만 그로 인해 중국 경제가 급속하게 팽창하면서 지금 미국 보수 우파를 대표하는 트럼프 1기는 마치 상하이 쿠데타를 연상시키는 고율의 관세폭탄으로 그동안의 합작에 거대한 균열을 일으켰고, 그로 인한 후유증으로 중국의 거대한 부동산 거품이 터지면서 중국 경제는 한때 괴멸 직전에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뒤이은 바이든 정부에서 쉴 새 없이 벌어진 중동 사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그리고 북한의 핵 프로그램에 대한 안정적인 관리가 필요했던 미국의 이해가 미중 합작의 끈을 근근히 이어오는 동안 중국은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재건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같은 미중 합작은 중국 공산당이 제2차 국공합작의 마침표를 찍었던 치열한 내전 상태로 접어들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 국공합작의 부산물이 공산국가 중국이라면 미중 합작의 끝은 무엇일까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 자, 이번 희토류 이슈는 두 가지 관점에서 생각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미국과 중국의 패권 전쟁은 어느 일방이 사라지는 제로섬 게임이 아니라 힘의 균형점을 찾아가는 미중 합작의 과정이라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두 국가는 지금도 앞으로도 서로에게 필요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 현재의 미중 관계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한중 관계에도 중국 공산당의 통일 전선 전략은 안보는 물론 경제 분야에서 그들의 야욕을 달성하기 위한 기본적인 핵심 전략으로 작동할 것입니다. 물론 한국은 미국과 달리 게임 체인저로서의 권한과 역량이 없죠. 따라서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을 지렛대 삼아 운신의 폭을 넓혀야 하는데 다행히 그럴 정도의 역량은 충분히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과적으로 미국과 중국의 패권 다툼은 특히 한국 경제의 미래와 퇴직 후 자산관리에 기회와 위험을 동시에 내포하겠죠.
물론 기회를 최대화하면서 위험을 최소화하는 것은 각자의 몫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관점, 투자 측면에서 어떤 관점을 가져야 할까요? 중국에 대한 투자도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즉, 중국에 대한 투자를 포기하는 것은 제 생각에 미래 수익의 절반을 포기하는 셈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중국 투자 정말 괜찮을까요? 다음 편에서 저는 중국의 핵폭탄은 중국에서 터진다 라는 제목으로 중국 투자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관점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